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에 궁전 만들기 해봤는데 저번에 그 파일 연성 파일이 끊어져가지고 파일이 통신이 잘 안 돼서 그 방송이 꺼졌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녹화하기엔 시간이 좀 그렇고, 저번에 그 궁전을 만든 그것만 있는데 궁전 일단 잘 지은 것 같죠? 일단 궁전이 진짜, 진짜 멋집니다. 진짜 멋진데 <laughs> 방송에 못 올렸어요. 아, 진짜. 어쨌든 말하겠습니다. 이 궁전이라 쓰고 여기도 궁전이라 쓰겠습니다. 대충 맞게 가운데 그냥 장난 같은데 여기 보면서 궁전. <laughs> 그리고 여러분 궁전이 아니라 신전이에요. 신전. 신전. 신전입니다. 그냥 궁전이라 쓰죠 그냥. 저는 솔직히 말해서 컴퓨터 사는 진짜 양심껏 솔직히 말해서 저는 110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약간의 편집을 했습니다. 잠깐 그 렉이 걸려서 꺼져서. 자, 궁전에 이어서 이번에는 한번 인페르노 타워와 다른, 인페르노 타워래. 다른 그걸 뭐냐, 그 다른 걸 만들 건데, 뭘 만들 거냐면, 그냥 만들 겁니다. 나는 그 뭐냐, 그 아이템 창에 보면 엔더 포탈이랑 이게 있잖아요. 제가 새로운 걸 알아냈어요. 제가 진짜 새로운 걸 알아냈습니다. 함께 보시죠. 여기서 엔더 포탈은 누구나 가는데 엔더 말이라는 걸 찾았어요, 제가.
자, 됐죠? 여기서 파랜드라는 지형이 나옵니다. 파랜드. 파랜드란 지형이 나오는데, 파랜드란 지형이 뭐냐면, 자, 여기 어디야? 엔더 드래곤, 일단 엔더 드래곤을 죽이는 명령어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냥 다 죽이겠습니다. all kill을 쳐서 찍. 자, 엔더 드래곤, 엔더 드래곤 사망했죠? 엔더 드래곤 사망 드래곤 알이 따블이 생기는데 이걸 캐주고요. 다 캐줘요. 다 캐줍니다. 아래 걸로. 이것도 캐줍니다. 다 캐주고, 제 친구는 딱 가운데 있잖아요. 이거 딱 가운데거든요. 여기에 쓰고, 이거 뭐냐? 여기에 쓰고, 여기에 쓰고, <laughs> 잠시만. 맞다. 여기에 쓰고, 그걸 해주면, TP 파랜드로 가주면, 진짜 파랜드로 갑니다. Shift 누르고, 딱 대고, 이렇게, 짝대기, T, 영어 T, P, 자, 띄어쓰기 하고, 자, 1, 10, 아니, 3, 0을 쓰고, 여기서 숫자를 쓰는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띄고, 100, 1, 10, 100, 띄고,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을 해주고, 이걸 눌러주시면, 가기 버튼을 누르면, 렉이 엄청나게 심하게 걸립니다. 그래서 그 폰이나 그 컴퓨터가 안 좋은 튕길 수 있는데, 이 봐봐요. 분명 저는, 여러분 보이십니까? 잠시만요. 저는 P2 버전입니다. P2. 그래서 지금 아, 진짜 나 투명하지? 꺼졌다. 아, 뭐야. 여기서 비디오에서 후방하니까 딱 보이죠? 제가 앞 버튼 누르고 있거든. 이거 보이죠, 여러분들? 앞 버튼 누르면 원래 이 대각선 버튼 생기잖아요. 근데 안 가져요. 그 이상한 이런 게 보이고 허공에는 블록이 설치가 안 되는데 밑으로 내려가면 바로 깻모라도 뭐 다 죽고 보름달이 두 개가 생기고 달리기 버튼을 눌러준다. 그러면 움직여. 달리기 버튼 누르면. 그리고 떨어지면 블럭을 관통해요. 완전 신기하죠? 그리고 엔더진주로 그 뭐냐 땡겨봤는데 뛰어야 돼. 슥. 엔더진주 한번 던져봤어요. 착지를 안 하는 걸까? 분명 허공이에요. 이건 뭐지? 이건 뭘까? 이상한 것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알아보았는데요. 하나 더 있습니다. 뭐가 더 있냐? 일단 엔더 그걸 나와요. 엔더 그걸 나와줍니다. 엔더월드를. 백, 백. 잠시만. 백 뭐지? 이거였나? 어, 아니네. 아, 그러면 잠시만요. 편집. 네. 그래서 아, 잠깐, 여기 <laughs> 진짜 죄송합니다. 다시 자 왔죠? 여기서도 아까 그 엔더월드에서 한 것처럼 그 제가 이름을 검색해봤는데 어떻게 나왔냐면 엔더 마을이라고 하네요. 제가 간 데가 엔더 마을. 여기서 한번 좌표 3000을 가면 어떨까? 라는 아이디어로 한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짝대기 TP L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띄고 1 10 100 띄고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다음 시간 4개 걸립니다. 컴퓨터 다시 말하지만 PC 버전의 분들은 어! 잠시만요. 잠시만. 여기 어디야? 가겠습니다. 똑같이 안 움직여지고 달리기 버튼을 해야 움직여요. 방향을 전환하면 멈추고요. 이상한 물들이 한 칸 한 칸씩 있어요.
그리고 밑에도 또 있고. 뭐지? 밑으로 내려가면 분명 여기 허공인데 물이에요. 이게 뭐요? 이게 뭐요? 엔주래. 엔더 진주를 통해서 한번 가지 말고 건날개를 통해서 가겠습니다. 날아올라라 건날개요. 뭐지? 어떻게 된 거지? 어떻게 된 거지? 위에 가면 뭐가 있을까? 위에 가면 뭐가 있는지. 위에 가면 구름이 있군요. 당연한 거죠. 한 가지 태양 하나, 태양 둘 하나, 태양이 두 개예요. 하나, <laughs> 지금 태양이 두 개야? 건날개 하나 사용해 보겠습니다. 건날개도 사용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건날개에서 달리기를 하면 사용이 됩니다. 역시 방향전환을 해서 그런지 안 됩니다. 방향전환을 해도. 안 돼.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지? 위로 엔더 진주를. 여기까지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무서운 특집은 아니었고요. 이 마크에 대한 파랜드 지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와, 진짜 소름 돋았어요. 솔까. 소름 돋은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지금 마크는 2화인데 1화 날라갔다 했으니까 지금 1화겠죠? 다음은 클래시로얄 가겠습니다. 클래시로얄 컨텐츠 가겠습니다. 3000점 찍기는 아니고 많이 소환하기 아니면 그거 하겠습니다. 클랜전 아니면 친선 배틀 하겠습니다. 자, 그럼 빠빠.